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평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샬롬은 평강, 평안이라는 의미죠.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 수화로도 할 수 있는데 혹시 저를 보시고 또 옆에 있는 분 있으시면 같이 샬롬, 샬롬 인사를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팬데믹 현상 때문에 각 가정에서 바깥에 잘 나오시지도 못하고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이런 때일수록 서로의 위로를 함께 나누고 또 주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이 샬롬의 인사를 우리 모두가 나눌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2주 정도 되어 가는데 우리 교회에 파송을 와서요. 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기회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 칼럼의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영상 칼럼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뵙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또 교회 소식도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에 그 가족을 뜻하는 또 다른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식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밥 식자에 입구자를 써서 식구라고 하는데, 말하자면 같이 밥을 나눠 먹는다라는 의미죠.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식구가 된 겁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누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 생명의 공동체, 그래서 함께 식탁 공동체를 누릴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말씀을 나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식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친교의 의미도 그 안에 담겨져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예배를 함께 현장에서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예배 후에 보통 우리가 함께 식사를 할 수가 있는데 식사를 하지 못하게 되었지요. 그렇지만 그날을 소원해 봅니다. 기대해 보고요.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식구로 부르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앞으로 그날을 생각해 보면서 함께 여러분들과 식탁을 나눌 수 있는 그 순간이 빨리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식구가 되겠죠. 같이 밥을 먹는 공동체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주 안에서 사귐, 교제, 친교를 나누게 되리라 믿습니다.
제가 그 사귐이라고 하는 말을 생각하면서 떠오르는 시가 하나 있는데, 유한진이라는 분의 지란지교를 꿈꾸며 라는 시가 있어요. 제가 오늘은 그 시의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을 마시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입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 김치 냄새가 조금 나더라도 흉보지 않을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에 있었으면 좋겠다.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좋을 친구. 밤늦도록 공허한 마음도 마음 놓고 보일 수 있고 악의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도 말이 날까 걱정되지 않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 지란지교라고 하는 말은 이 난과 같은 향기가 나는 교제를 뜻하는 말이죠. 사실은 지란이라는 것은 지초와 난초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 명심보감이라고 하는 책의 교훈편에 보면 이 선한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은 마치 지초와 난초가 함께 어우러져서 나는 향기와 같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그렇죠. 주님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교회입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그런 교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식구가 되어서, 물론 밥을 먹다 보면 김치 냄새도 나고 하겠지만 그래도 괜찮은 우리 마음속에서 지란지교를 꿈꾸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만나서 함께 많은 나눔을 갖지 못했지만 그런 날을 꿈꾸며 여러분들을 곧 만나 뵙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시기에 특히 소외된 분들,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그리고 육신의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만날 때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지란지교를 꿈꾸며 꼭 만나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소식을 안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